안녕하세요. 춘토토의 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이번에는 저기 없어요. 승무패가 지금 A매치 기간이라서.
네.
그럼 다음 주도 없죠. 다음 주도
다음 주 주말부터 있지 않나요?
주말부터 있나? 다음 주도 일단은 유네이션이랑 월드컵 예선, 뭐 친선 경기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일단은 승무패가 없기 때문에 춘호님의 활약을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저희 무자비 밴드 아시죠?
18일부터. 네. 네.
여기에 제가 이제 무자비도 하지만 가끔씩 제가 이렇게, 제가 사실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방송하는 거는 미리 사전에 영상을 찍고 뭐 업로드하고 뭐 그러니까 delay가 좀 걸려요. 아무리 좀 빨리빨리 한다고 해도 한 두세 시간 정도 전에 하기 때문에 delay가 좀 있는데, 사실 저는 베팅을 이제 경기 시작 직전에 주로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왜냐면 배당 변화도 좀 봐야 되고 선수들 라인업도 좀 봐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좀 바로바로 올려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것도 오늘 올려드린 거고, 어저께는 제가 요렇게 올렸었는데 다행히 들어왔어요. 사실 일본 그냥 무승부 0대0 무승부를 바랬는데 페널티킥으로 하나 넣더라고.
음.
사실 일본이 공격력이 지금 안 좋거든요. 사실
아니, 내가 일주일 동안 바쁜 사이에,
제가 열심히 맞추고 있었죠. 네.
음,
그래서 지금 무자비도 하지만 가끔씩 이런 이제 정보 같은 거, 정보? 정보라기보다는 이렇게 제가 베팅하는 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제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이제 가입하셔서 이제 같이 무도 좀 잡고, 예. 요렇게 막 다들 올려주시거든요. 이렇게 막 무 나올 만한 경기들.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취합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무 나올 만한 여기서 이제 뽑아서 잘 조합을 하면 무를 잡을 수 있는, 아무튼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 제가 댓글로 이제 주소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와서 구경도 좀 하시고 인사도 좀 하시고 보시죠. 일단 79회차 다시 한번 무자비. 지난 회차는 보니까 스타드렌이 조밥 맞더라고요.
네.
네. 이번에는 독일의 헨승 유네이션 경기죠. 유네이션에서 사실 독일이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물을 많이 캐고 있는데 1승 3무, 스페인이 2승 1무로 1위를 하고 있고, 조 1위를 하고 있고, 이제 독일, 우크라이나, 스위스 이렇게 순인데 이번에 우크라이나랑 하거든요.
음,
사실 우크라이나가 경기력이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에요.
네.
보면은 프랑스한테 7대1, 프랑스는 물론 최고의 팀이지만 7대1로 깨지고, 스페인한테도 4대0으로 깨지고, 근데 최근에 1대0으로 스페인한테도 이긴 적이 있고, 독일한테는 2대1, 그러니까 1점 차, 그러니까 독일이 좀 부진했었어요.
음.
최근에. 스위스랑도 비기고.
다시 붙는 거네요.
그쵸?
우크라이나랑.
예. 2차전인데, 이번엔 독일의 홈이기도 하고, 안방에서 우크라이나한테. 독일, 왜 우리 세대 때 독일하면 전차군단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에는 조금 독일이 이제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어디서 좀 엿봤냐 하면 해외 배당이 독일의 현승이 좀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독일이 또 이상한 짓을 하진 않지 않을까 해서 이거 독일의 현승축 잡았고, 그리고 이 두 번째 경기는 이제 멕시코랑 한국이 이제 평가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한국의 플러스 1 현승을 축으로 잡았었어요.
네.
근데 이제 한국 대표팀 선수들 중에 코로나 양성 반응을 보인 선수들 5명 정도 있다고 하죠.
네.
그중에 조현우 선수, 권창훈 선수, 또 한 5명 정도 있대요. 근데 제가 라인업을 보니까 만약에 조현우가 빠지면 송범근이 당연히 있겠지.
음.
없어. 그리고 김민재도 없어. 그리고 저는 사실 어떤 생각을 이 라인업이 나오기 전까지 대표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제 가운데다 황의조를 둬.
네.
왼쪽에 손흥민, 오른쪽에 황희찬, 그리고 센터 약간 아래쪽에 이제 이강인 선수가 이제 패스를 뿌려주고, 저는 그리고 약간 노장이긴 하지만 전북의 이용 선수가 이제 오른쪽 윙, 약간 좀 처진 윙, 그런 걸 좀 맡고 김민재가 이제 수비를 좀 맡아서 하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여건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번에는 멕시코 공격 강하잖아요. 네.
네.
히메네스. 그래서 이번에는
멕시코가 세대 교체를 했잖아요.
네.
했는데 얘네 굉장히 공격적이더라고 보니까. 제가 봤을 때 그냥 졸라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사실 애국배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제 다만 지금 바라는 거는, 그러니까 처음에 코로나 소식을 접하기 전에는 잘 비벼서 무승부까지만 끌고 가자, 요 정도였지만 지금은 최소한의 실점으로 막자, 요런 느낌.
네.
그리고 보면은 손흥민 선수가 힘들어 지금. 엄청 힘들어요 지금.
내 생각엔 조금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나오긴 나와야 돼. 안 나오면 이 국민들의 원성이 자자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 멕시코에서 하는 거죠.
아니, 오스트리아.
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중립국에서 하기 때문에. 근데 손흥민 한국 오지 않았어요? 입국 그 사진 본 것 같은데.
이번 주는 바빠갖고 내가 그 TV를 한 번도 못 봤어요.
제가 얼핏 보기로 손흥민이 한국 입국하는 이제 사진을 본 것 같아요. 손흥민 그럼 영국에서 한국 왔다가 다시 또 합류해서 오스트리아로 간 거기 때문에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그리고 유로파도 지금 뛰고 있고 리그도 뛰고 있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는 그렇게 풀타임 뛰지는 못할 것 같고.
그렇죠.
네.
우리 채널은 그 피곤한 걸 좀 강조하지.
그쵸. 피곤해. <laughs> 네, 피곤하기 때문에. 그리고 독일에서 활약하고 있는 권창훈 선수나 또 누구지?
황희찬?
아, 황희찬 말고 권창훈 선수랑 같은 팀 있잖아요, 동료. 아, 이름이 생각 안 나. 아무튼 또 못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잘하면 이 경기 자체가 취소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친선 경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두 개 축을 잡아갖고 뒤에 5경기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무자비 밴드에서 지금 무가 가장 유력한 경기 상위 5개를 뽑았고, 간단히만 보면 슬로바키아랑 스코틀랜드, 요것도 유네이션 경기죠.
네.
해외 구매율만 봐도 무승부가 제일 높아요. 그리고 전문가 예측도 4명 중에 2명이 무승부를 받고, 두 팀 최근 전적 봐도 슬로바키아가 10경기 중 5경기가 무승부예요. 요 정도만 일단 보여드리고, 그러니까 큰 의미는 없어요. 그냥 이 중에 무승부가 날 것 같은, 그러니까 2경기 이상만 무승부가 나와도 성공인 거예요, 이거는.
음,
그리고 95번 경기도 보면 라트비아랑 페로제도, 요거는 이제 친선 경기인가?
윤회.
야, 유네이션 경기인데, 요 두 팀도 이제 맞대결. 최근 2016년부터 2020년까지 4번 정도 맞대결 했는데 그중에 3번이 무승부예요. 요 정도. 라트비아도 최근 10경기 중 4경기가 무승부. 이제 무 캐기 딱 좋은 경기들이고, 155번 터키도 러시아 강력하지만 터키가 엄청 잘 비빕니다.
네.
강팀들한테. 러시아 지금 조 1위로 2승 2무.
러시아 애들은 좀 많이 노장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터키는 3무 1패예요. 3무 1패.
음,
최근 5경기가 무고 최근 10경기 중에 7경기가 무승부예요. 그러니까 비비는 무제조기. 요거 무. 그리고 키프로스.
참 어려운 것만 골랐네요, 이번에.
어려운 게 무승부가 잘 나요. 얘네는 뭘 보고 무를 했을까? 아무튼 무배당이 키프로스 승배당이나 비슷해. 그러니까 무배당도 엄청 떨어지고, 마지막에 조지아.
조지아 가서 조지는 거면은 물을 가는 게 낫지.
아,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아무튼 조지아도 지금 조 리그에서 1승 3무, 아르메니아도 1승 2무 1패, 맞대결은 1승 1무 1패. 그 두 팀 다 최근 10경기 조지아가 3승 4무 3패. 그러니까 무의 비중이 엄청 높아요. 아르메니아도 2승 3무 5패. 이번에 그러니까 주로 국가대항전, 유네이션이나 뭐 친선 경기나 뭐 이런 경기들, 뭐 월드컵 예선이나 이런 경기들이 무승부가 많이 나요. 제가 지난번에 10경기 중에 8경기 맞췄던 거 있죠. 그것도 유네이션 친선 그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번 회차나 다음 회차 때 무자비 해야 돼. 일단 요렇게 총 10장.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거 2장 이상만 맞아도 본전은 뽑고, 뭐 3장, 4장 들어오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수익이 뭐 되는 건데, 한번 볼까 이제 어떻게 준비했는지. 스웨덴, 크로아티아. 이제 춘호님 거.
뭐 멘트가 필요한가요?
필요한데.
스웨덴 지금 성적이 굉장히 안 좋아요.
아, 그러네.
네.
조에서 4패로 꼴등.
지금 최근 경기력도 완전 개망이고 그래도 크로아티아가 그래도 강팀이에요. 크로아티아.
그죠. 지난 시즌에 크로캅 나오나요?
아, 크로캅 지금 은퇴해갖고 헬스하고 있어요.
안 나오나요? <laughs> 지난 1차전 때 크로아티아 홈에서 스웨덴은 2대1로 이겼고, 이번에는 스웨덴의 홈인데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크로아티아가 더 유리하다.
네. 그 다음이 포르투갈하고 프랑스인데 프랑스가 지금 저번 경기에서 핀란드한테 졌었죠. 얘네가 2대 0으로. 아닌가? 맞죠? 뭐 국제 예, 아니 프랑스.
포르투갈? 아, 프랑스, 핀란드한테 졌죠.
근데 아무리 2군 1.5군으로 봤거든요, 저는.
그쵸. 그러니까 저도 이거 포르투갈이랑 프랑스 보고 배당이 왜 이러지? 당연히 프랑스가 이겨야 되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해보니 음바페 무릎 부상?
네네.
네. 네이마르 프랑스 아닌가?
아니 걔는 브라질.
네이마르 아니죠.
아무튼 프랑스가 지금 뭐라 그럴까?
부상 선수들이 많죠. 그러니까
네, 그것도 그렇고 포르투갈은 굉장히 지금 세대 교체를 했는데 애들이 다 잘해.
포르투갈, 멕시코 세대교체가 잘 됐죠.
대장 삐삐두가 또 한 두 골 정도 넣어주고 그리고 그 산하에 있는 그 부대원들이 한 골씩 또 넣어줘갖고 프랑스 한 5대 0으로 이겼으면 좋겠어 내가 생각.
어, 프랑스를 발라버릴 거다 이번 기회에.
음.
포르투갈 승 많이 보더라고요. 이 해외 구매율도 보면 포르투갈 승에 거의 70% 넘게 몰렸고,
나랑 생각이 똑같은 외국인들이 많네.
반면에 근데 전문가들은 무승부를 많이 봤네. 아무튼 포르투갈의 승.
그다음 이제 스위스하고 스페인인데 스페인이 스위스보다는 훨씬 더 그 뭐라 그래, 성적도 그렇고 스페인 하면 또 축구 아닙니까?
아, 스페인 또
그 스위스는 지금 또 완전 그 최근 경기력이 완전 개망이에요. 개망.
최근 6경기 중에 승리가 없어요.
네.
뭐 물론 강팀들만 만나긴 했어. 벨기에, 독일, 스페인, 크로아티아, 독일 뭐 이렇게 만났는데 이번에도 뭐 강팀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스페인이 좀 발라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스페인 승.
그 다음이 멕시코, 한국 이거 패스할게요 그냥.
아까 얘기한 그대로.
예.
음.
한국 애국배 절대 안 합니다 저는. 그지같이 못하는 한국.
음.
그래서 저는 멕시코. 그 다음에 이제 슬로바키아하고 스코틀랜드. 이거 무자비 했잖아요. 대도님.
예, 그쵸.
전 스코틀랜드의 그 강력한 승부를 봅니다.
강력한.
네.
왜? 뭐가 있나? 스코틀랜드?
성적이 좋아서.
아,
슬로바키아가 지금 저 조에서 꼴찌고 스코틀랜드는 최근 경기에 패가 없어요.
그러네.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스코틀랜드.
무승부 있잖아. 나는 무승부 간 건데.
아니, 무승부 그러니까 패가 없다고 내 말은.
음. 스코틀랜드랑 슬로바키아랑 보면은 최근 10경기 성적을 놓고 보면 스코틀랜드가 압도적이네요. 압도적이고 6승 3무 1패고 슬로바키아는 1승 5무 4패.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무를 관심 있게 보다 보니까 이제 무에 집중이 됐던 거고 너는 이제 승을 보다 보니까 이 두 팀의 성적 차이를 보고 이제 스코틀랜드를 건 건데 스코틀랜드가 조 1위.
그렇죠. 아 근데 뭐 대두님 말처럼 얘네가 이제 조 1위가 거의 확정은 아닌데 무를 하면 거의 확정이죠.
그렇죠.
얘네가.
무승부까지만 나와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그냥 얘네가 조금 그냥 수비 위주로 나올 수도 있다.
그치.
뭐 그래서 이제 회원님들이 이제 무를 선택을 많이 해주셨나 봐요.
힘도 빼고 그러던 것 같아.
하지만 스코틀랜드가 이긴다는 거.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덜란드하고 보스니아.
네덜란드 이거 패스할게요. 그냥 제가 이거 그냥 가고 싶어서 간 거예요.
그냥 핸승 느낌상.
<laughs> 예. 왜냐면 네덜란드하고 스페인, 네덜란드가 강팀 많이 해갖고 강팀이랑 하면은 항상 이제 무승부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음,
근데 보스니아 따위가 지금 네덜란드한테 비빌 수가 없어. 내 생각에는.
음. 요건 뭐 무난히 핸승이다.
네. 보스니아에 걔 있잖아요. 제코?
몰라 몰라.
아무튼 걔 코로나 걸린 것 같던데. 아무튼 그래갖고 전 네덜란드. 그 다음에 터키하고 러시아?
불가리아 핀란드.
불가리아, 핀란드인데, 핀란드. 프랑스 이긴 그 저력으로 한 번 더, 휘바 휘바.
휘바 휘바
<laughs> 한 번 더, 불가리아를 한번 이기지 않을까.
휘바 휘바.
그리고 보니까 지금 해외 배당 핀란드 핸승이 엄청 떨어지고 있네요.
좀 떨어지고 있어요. 예.
외국인들이 나랑 생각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외국인 마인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웨일즈하고 아일랜드. 웨일즈가 그 저번 경기 미국이랑 했죠.
무승부 났죠. 무승부 캤죠. 예.
근데 이제 이번 경기를 위해서 그냥 대강대강 했고 몸풀기였고, 우리 맥그리거 알아요?
아, 그럼요.
맥그리거 나라가 아일랜드예요.
알죠, 알죠.
근데 맥그리거가 뭐라 그랬어요? 축구는 계집애들이 하는 스포츠라고 그랬어요.
아, 그래?
<laughs> 그래서 아일랜드 축구팀은 계집애들이야. 그래서 웨일즈는 남자의 팀이기 때문에 <laughs> 웨일즈한테 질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맥그리거가 킹그리거잖아요. 별명이.
네.
킹. 왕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진다는 거야. 다 패스. 그 다음 이탈리아하고 폴란드인데,
오, 이거 역배를 봤어?
아니요, 이건 이제 핸승. 폴란드 핸승이죠.
아, 그러네.
근데 역배도 봐요, 저는.
오, 이탈리아 강력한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탈리아 그 리그도 저희가 이제 베팅을 많이 하잖아요.
음.
얘네 개집애들이야.
<laughs> 이탈리아가?
<laughs> 이 새끼들은 마피아.
마피아인데?
그러니까 너무 조작이 심해.
아,
그 오합, 그 조작 심한데 그 애들이 이제 모여갖고 오합지졸이 되는 거지. 뭐 강력하긴 강력하지만 폴란드도
레반도프스키 폴란드 아닌가?
맞아요.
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폴란드가 최근 경기가 굉장히 좋아요.
음.
얘네가. 그래서 저는 이거 한번 역배까지 한번.
아니, 내가 이탈리아 이거 일반승을 축으로 갈까 생각하고 딱 봤는데 상대팀이 폴란드야.
그러니까 성적 굉장히 좋아요.
폴란드 무시할 수 없는 팀이거든. 네. 최근 10경기 무하나 패 하나, 나머지 다승.
거의 삐까삐까한데,
근데 이탈리아도 좋아. 이탈리아도 그러니까 폴란드만 아니었으면 강승 갔을 텐데.
그쵸. 이 개집애들.
이탈리아가 아마 지금 폴란드가 조 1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1위 탈환을 위해서.
네. 근데 폴란드가 2승 1무 1패로 승점 7점으로 1위고 이탈리아는 1승 3무 0패 이렇게 해갖고 2위잖아요.
예.
1점 차예요. 이 개집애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무승부까지도 괜찮은 거네요.
그쵸.
폴란드의 현승이니까.
네.
아, 그리고 제가 얼핏 봤는데 모하메드 살라 코로나 양성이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살라.
엄살라 할 때 살라, 이 리버풀의 살라 있잖아요.
어, 예. 그게 이집트 아니에요?
아, 맞아요. 이집트 선수인데 이집트 경기가 이번 회차 있나 봤더니 없더라고요.
음.
근데 아직 모르겠어요. 그 트위터에 떴었다가 그게 갑자기 삭제됐다는 뭐 얘기도 있고. 아무튼 리버풀은 악재가 많이 겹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 루마니아 대 노르웨이.
어, 이건 루마니아가 아주 개집이에요.
이건 누가 계집이야?
노르웨이가 성적이 좋아요, 의외로.
와, 이거 해외 베팅은 노르웨이가 압도적인 91%가 노르웨이 승을 봤는데.
그쵸.
어,
노르웨이가 지금 오스트리아랑 지금 공동 1위랑 1위 마찬가지예요.
아, 거의 성적은 똑같은데 이제 골 득점으로.
근데
골 득점 아닌데?
훨씬 좋은데
공정 이게 왜 이렇게 됐지?
공동 1위라고 생각하거든요. 저 아니면은 그냥 노르웨이가 1위인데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노르웨이가 최근 성적도 굉장히 좋고 네.
루마니아 4대 0으로 잡았고.
뭐 이게 지금 원정으로 간다고 해서 달라질 것 같진 않아요. 루마니아가 뭐 계집애처럼 굴 것 같아갖고. <laughs> 네, 노르웨이의 승.
그래서 1197배.
네. 1,000원 한번 베팅해봤습니다.
나쁘지 않군. 다음 장.
이건 이제 또 저의 이제 그 1,000원 풀 베팅, 아니 그 뭐라 그러지?
아, 당첨금 풀베팅.
이제 9,900. 예. 예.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크로아티아의 승까지 전 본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크로아티아 승을 한번 찍었고 포르투갈하고 프랑스는
한 점 차 승리 포르투갈.
예, 한 점 차. 예.
뭐야, 아까는 프랑스 뭐 4대 0으로 발른다니.
아, 그냥 느낌이 그냥 그렇다는 거지. 뭐 그냥 프랑스 계집애처럼 나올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다음에 이제 스위스하고 스페인인데 스페인이 스위스를 그냥 헨승으로 이기지 않을까.
음.
리그
아, 근데 전통적으로 스위스가 수비가 강한 팀 아닌가?
네. 아, 뭐 그렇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쟤네가 잉글랜드랑 하는 걸 봤는데 거의 삐까삐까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쵸.
하지만 스페인 앞에선 계집애.
아, 계집애들.
네.
바싹 졸아서 질질 싸고 있으려나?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하고 한국인데
아, 이거 우려하던 게 나왔군요.
그냥 한국 계집애들.
아, 저는 약간 최소한의 실점으로 잘 선방했으면 좋겠는데, 아, 2대0 이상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아니야. 한 3대 0으로 발릴 것 같아요, 느낌이.
아,
한국이 좀 계집애처럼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소극적으로 수비만 하다가 개처밀리고 그럴 것 같아요.
그다음 이제 이제 이거 J리그.
내일 거네요.
네. 나고야하고 FC 도쿄인데 이거는 왜 제가 FC 도쿄가 요새 성적 별로 안 좋은데 FC 도쿄 선택한 이유가 나고야의 상성상 FC 도쿄를 이긴 적이 없어요. 나고야가.
오, 그래 한번 확인해 볼까?
전 무조건 그냥 그것만 보고 갔습니다. 이번에는.
오, 두 팀의 오 나고야 기준 0승 2무 8패.
네.
FC 도쿄는 나고야 잡는 그거네.
그렇죠. 나고야 잡는 해병대.
음,
그래서 저는 FC 도쿄가 이번에 반등을 다시 이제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렇게 했고, 그다음에 이제 슬로바키아하고 스코틀랜드. 이건 아까 제가 스코틀랜드가 그쵸, 그 슬로바키아를 이길 것 같다라고 했죠.
개지베들? 아, 슬로바키아가 개지베들이었나?
그쵸.
음. 그래서 한 점 차.
한 점 차 정도. 예.
솔직히 이거 배당 좋아서 간 거구만.
아니요, 아니요. 배당 좋아서 간 것보다는 슬로바키아 애들이 계집애처럼 보여서 그렇게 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웨일즈하고 아일랜드 이 방금 제가 계집애들 계속 얘기하는 게 이게 킹 맥그리거.
음, 아일랜드 때문에. 음.
제가 옷도 맥그리거 핏으로 이제 좀 요새 입고 <laughs>
<laughs> 어, 바지. 어.
네, 입고 다니는데 우리 킹 그리거가 아일랜드 축구는 계집애들이 하는 축구 그 스포츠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갖고 굉장히 소극적으로 계집애들처럼 수비만 하다가 웨일즈한테 두 골 쳐먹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서 저는 웨일즈의 승, 헨승을 갖고, 그다음에 이탈리아하고 폴란드는 여긴 과감하게, 예, 역배.
역배로. 어,
이탈리아가 아주 계집애처럼 나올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폴란드 괜찮지.
네, 전 폴란드가 굉장히 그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탈리아는 조금 소극적으로 나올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다음 덴마크하고 아이슬란드. 이거는 아이슬란드가 완전 계집애예요.
그래서 핸슨까지.
네, 아이슬란드 요새 완전 개 털리고 있어요, 그냥. 그래서 덴마크는 그래서 최근 성적이 좋고 그래서 이제 헨슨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 벨기에하고 잉글랜드인데 벨기에가 저번 월드컵 때 굉장히 좋았잖아요. 뭐 최근도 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긴 한데 잉글랜드의 지금 그 뭐라 그러지?
음. 대표팀이 괜찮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잉스도 괜찮고 누구야?
네.
칼버트 루인도 괜찮고 케인도 있고 축구도사 케인.
그죠. 그죠, 그죠.
예. 이번 잉글랜드 대표팀 괜찮은 것 같아.
벨기에가 저번 달에도 잉글랜드한테 2대1로 지긴 했는데 이번에도 아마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잉글랜드가 최근에 이제 계집애들 아일랜드 3대 0으로 잡았고.
그쵸. 계집애들은 잘 잡네.
음.
잉글랜드 골 잘 넣었죠. 최근 10경기 골 득실 평균 득점이 2.7 득점이에요.
좋네.
실점 0.4 실점. 그러니까 실점 수비도 괜찮고 공격력도 강력하다. 아, 근데 벨기에도 공격력이 강력하네. 아무튼 잉글랜드 요거는 또 있나?
네.
마지막. 요거는 무자비 한번 갔네.
네, 무자비 한번 갖고 이건 템무를 채울 수가 없어요. 제가 이번에 템무가 안 나오더라고 보니까. 자, 비셀고베하고 쇼난인데 이거는 내일 경기예요. 제가 J리그 하나씩 한번 넣어봤는데 비셀고베가 이제 좀 승리 좀 할 때가 되지 않았나. 홈으로 왔고 그래서 이제 쇼난은 좀 무난하게 좀 잡아줘야 되지 않을까 했는데 무난하진 못할 것 같고 한 점 차 정도로 예, 겨우겨우 승리할 것 같습니다.
힘들게.
그 다음에 이제 스코틀랜드 슬로바키아는 계속 제가 얘기했죠. 이거는 핸디무 스코틀랜드의 승을 생각하고 있고,
터키 러시아는 나랑 같은 생각이네.
네, 이거는 터키의 늪에 빠진 이 러시아가 딱 보여요.
그렇죠. 이게 만약에 러시아의 홈이었으면 조금 다르게 볼 수도 있는데,
그죠? 이제 홍차 돌리 이제 막 홍차 있잖아요. 홍차, 러시아 홍차.
예.
근데 러시아가 최근 성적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보면은.
기대는 많이 받지만 성적이 많이 안 나왔어.
네. 그래서 무승부를 보고 있고, 그다음 불가리아하고 핀란드인데 핀란드가 그 프랑스를 이긴 그 저력으로 불가리아를 예, 휘바휘바 해갖고 핸디무까지 받고, 그다음 이제 조지아하고 아르메니아.
휘바 휘바.
이거는 회원님들은 무승부를 많이 보잖아요.
그쵸.
그래도 조지아의 그 한 점 차 정도의 그 승리를 하지 않을까, 그냥 제 생각입니다. 무승부도 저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좀 이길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저렇게 갔고, 그다음 오스트레일리아하고 북아일랜드. 오스트리는 은근히 강해요, 팀이. 근데 북아일랜드도 은근히 잘 비벼. 무승부가 굉장히 많은 팀인데 그래도 공격력으로 오스트리아가 한 점 차 정도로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렇게 핸디무로 갔고, 헝가리하고 세르비아. 헝가리 무시할 수 없더라고요. 홈에서 굉장히 강해요, 얘네가. 저번 그 경기에서도 이겼고, 세르비아가 좀 계집애처럼 나오지 않을까.
이번 회차 보면은 제일 특징적인 게 무승부 배당이 다 낮아.
그쵸.
왜냐면 얘네 배당을 주는 오즈들도 아는 거야. 이 국가대항전에서는 무승부가 많이 난다. 그러니까 많이 털렸던 거지, 무승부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일반 무로 10경기를 조합해도 거의 1,000만 원 간당간당해. 100원 하면. 보통은 100원 하면 한 1,000만 원에서 많게는 한 3천만 원까지 나왔거든. 그러니까 3만 배 정도까지 나왔었는데 이번엔 그만큼 무승부 많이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고, 빨리 승무패를 해야 이제 할 텐데.
이렇게
승무패는 다음 주 토요일부터 할 것 같은데요. 11월 18일로 들었거든요, 제가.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세 장이었나? 네 장이었나?
11월 18일 딱 보려고 했는데 달력이 앞에 있는데 대두님 달력이 5월 달에 멈춰 있어요, 지금.
시간을 제가 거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요렇게 춘노님 3장, 저는 축배팅에서 10장, 그리고 이제 저희 밴드 가입해서 보시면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뭐 항상 다 맞진 않지만 최선을 다한 저의 배팅 이런 거 가끔씩 올려드리니까 계속 올려드리진 않아요.
네. 음.
저 할 때마다 그냥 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게 뭐 막 이거 맞습니다, 이거 찍으세요라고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할 때 그냥 아, 저는 이거 찍었어요, 이런 식으로.
아, 얘는 이렇게 찍었구나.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아까 어디 이렇게 썼는데.
아, 그래?
아무튼 그런 식으로 올려드리니까 많이 가입해서 구경하시고 회원님들끼리도 저희 방에 고수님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의견 나누시기 뭐 좋을 것 같고.
아, 여기 무역배님 보니까 저랑 좀 스타일이 비슷한 것 같아요. 무하고 역배하고.
아, 저희 밴드 분들은 거의 대부분 무 농사 지는 분 계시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역시 토토는 일확천금 꿈꾸는 거죠.
아, 그럼요. 네.
로또보다 확률이 좋은 일확천금.
그렇죠. 아무튼 그러면 오늘 프로토 78회차 주말 경기는 79회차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